울진군 근남면 망양해수욕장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물은 남쪽 방향으로 흐르고 있고요. 파도는 한 1m 정도 돼 보입니다. 바람의 방향이 남동풍으로 불고 있기 때문에 지금 물줄기가 바람의 그 힘에 의해서 이렇게 꼬그라지면서 다시 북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서 돌아서 다시 저쪽으로 나가죠. 이런 경우는 물고기가 잘 안 붙습니다. 물론 이제 바닷물 수온이 이제 차면은 물고기가 붙긴 하겠습니다만 오늘 또 이제 바닷물 수온이 15도고 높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물고기들이 안 붙을 가능성이 큽니다. 딱 이 뭐 학꽁치하고 그 전어 타이밍인데요. 되게 학꽁치였던가? 물고기는 거의 안 보입니다. 물이 어둡고 물색이 어둡고 해는 좋은데요. 햇빛은 좋은데 물색이 너무 어둡습니다. 낚시하기는 참 좋겠습니다. 활성도가 많이 올라가는 수온과 또 물빛이 되겠습니다. 다만 바람이 남동풍으로 한 초속 3m 정도 불고 있어 가지고 요게 약간 별로 낚시하기는 좋지가 않겠습니다. 원투하면 되죠. 원투하면 되고 찌낚시는 조금 바람 때문에 힘들 것 같아요. 자, 저기 또 선수 한 명 입장. 삼포낚시 형님입니다. 삼포낚시 랭킹, 울진에서 랭킹 넘버2, 투망 고수의 넘버2가 되겠습니다. 투망 무림의 넘버2. <laughs> 야, 이렇게 물고기가 안 보이니 물빛이 너무 맑고 좋습니다. 그래서 물고기가 잘 안 보입니다. 저 튀는 거 봤죠? 튀는 거 봤습니다. 저거는 황어사리. 아니. 모치로 생각하겠습니다. 모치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흘러가니까 저기서 뛰죠. 저기서 모이는 겁니다. 지금 요 앞에서 이제 칠라면은 요 앞에서 쳐야 됩니다. 투망을 요 앞에서 쳐야 됩니다. 여기서 물이 떨어지니까 지금 물보라색이 보이죠? 저기가 이제 물이 만나는 지점입니다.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. 색깔이 조금 다릅니다. 뭐가 보이나 계속 보고 있는데 오늘 오후에 한 5시쯤 되면은 또 모르겠습니다. 지금 한 오후 내내 햇빛에 달궈진 민물이, 뜨거운 온도의 민물이 내려가기 때문에 오늘 오후 5시쯤에는 좀 뭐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. 아, 저기 뭐 보였습니다. 저기 뭐였지? 작은 물고기, 모치대가 되겠습니다. 모치대고, 학꽁치가 볼만한데요. 학꽁치가 안 보이네요. 전어도 이제 올 때가 됐죠. 전어도 잡힐 때가 됐습니다. 전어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보입니다. 그림자가 움직이는. 그건 전어대입니다. 저 한 마리 있죠? 한 마리 봤습니다. 황어인지 숭어인지 모르겠어요. 자, 이것으로 울진군 근남면 왕피천 하류에서 카드라 방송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